아니야. 와, 초록색이에요. 벌써 녹고 있어요. 소리 들리죠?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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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리죠? 맞죠? 왜 자꾸 아프지? 엄마! 수건 줘! 안녕하세요. 지안이가 돌아왔는데요. 저번 시간에 제가 배쓰밤 포켓몬 챕터 2는 넘어간다고 했잖아요. 그거 안 까먹었죠, 여러분들? 그래서 배쓰밤 포켓몬 챕터 2를 해볼 건데요. 이게 마지막이에요. 자, 봐봐요. 포켓몬볼이에요. 신기하죠? 한번 여기에 와! 이게 녹고 있어요! 와! 와! 뭘까요? 짠 냄새가 나요. 짠 냄새. 여러분들도 맡아보세요. 물 흘린다요. 안 되겠어요. 아, 아직 안 되겠네요. 주황색이 보입니다. 파이리 같은데요. 파이리. 이브인데.
아, 이브야.
똑같은 거예요. 이브이 쌍둥이에요. 자, 얜 캥거루고요. 얜 피카츄고요. 얘 뮤츠고요. 얘 이상한 풀이고요. 저번 시간에 보여준 짱구 공룡이랑 신비인데요. 저랑 또 만나고 싶어요, 여러분들. 뭐라고요? 보고 싶다고요?
친구야! 탈락. 한 명 또 탈락, 두 명 탈락, 세 명 탈락, 네 명 탈락, 다섯 명 탈락, 여섯 명 탈락, 일곱 명 탈락, 여덟 명 탈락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 여러분들 제가 보고 싶어 해서 제가 직접 틀었어요. 자, 조금만 우리 보자. 근데 저 배고파요. 저녁 먹어야 돼요. 아, 진짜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. 왠 줄 알아요? 저 때문에 헬스 말할 때 사람들이 자꾸 만나줘 했어요. 아, 너무 추워서요. 감기 걸려. 그래도 전 괜찮아요. 여러분들 때문에가 아니라 나 때문이니까요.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라 저 때문이에요. 제가 잘못했어요, 맞죠? 여러분들도 저처럼 감기 걸리면 안 돼요? 알죠?